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은 어, 스승의 날이죠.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밝혀주셨던 선생님께 변치 않은 감사의 마음을 선인장에 전해보려 합니다. 그 시절 따뜻한 가르침을 주셨던 선생님께 오래도록 변치 않은 선인장처럼 저희 마음도 늘 선생님 곁에 두고 싶습니다. 늘 곁에서 든든한 그늘이 되어주셨던 선생님, 선인장처럼 오래도록 감사의 마음을요. 가시가 있어도 아름다운 선인장처럼 때론 엄하셨지만 사랑이 가득하셨던 선생님의 기억을 선인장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아프리카 식물 어, 한 열 가지 가까이 하고요. 선인장 멋진 아이들 함께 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착한 가격으로 갑니다. 오늘은 어, 특별히 세일하는 품목도 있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버놈입니다. 이 아이 몇 번 올라갔던 아이고요. 어, 굉장히 사이즈 큰 사이즈 멋진 아이입니다. 멋진 아이, 사십만 원 가는 아이였었죠. 지금은 잎도 무성해졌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풍성하고 멋있는 야생입니다. 야생. 이 아이 오늘 특별히 할인해서 어, 사십만 원짜리 삼십오만 원까지 오늘 할인합니다. 오늘 또 날이 날인 만큼 제가 오늘만 가격으로 어, 오늘은 할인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제가 아, 좀 값이 있는 아이들도 할인을 좀 하니까요. 자, 잘 보시고 이 아이 오만 원씩이나 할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아이 에버놈입니다. 자, 이렇게 사십만 원 가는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자, 에버놈 사십만 원짜리 삼십오만 원 갈 거고요. 이 아이는 어, 헤만토이데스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지금 오래도록 묵은 아이고 싹도 새로 이렇게 잎이 잘 나왔습니다. 이 아이는 어, 공기 정화도 잘 된다라는 그런 식물이고요. 어, 뿌리가 구근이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아, 지금 이 아이는 이렇게 구근이 이렇게 생겼지만 어, 고구마처럼 굉장히 여러 개가 달리면 멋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구근이 지금 하나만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십만 원 가는 아이예요. 사이즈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작년 가격이나 지금 가격이나 똑같이 가는 가격, 어, 가격입니다. 이렇게. 아, 자, 이 아이 십만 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자, 새싹이 이렇게 다 돋아났어요. 올해. 헤만 토이데스. 자, 이렇게 헤, 저, 헤디오, 헤디오, 헤디오토이데스이군요. 헤디오토이데스입니다. 그리고 다크스킨, 다크스킨 이렇게 지금 잎이 또 이렇게 잘 나왔어요. 아, 겨울에는 민둥산이었다가 올 봄에 이렇게 잎이 무성하게 잘 나온 아이 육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물이 다크 색깔로 든다 해서 다크스킨이죠. 이렇게 잎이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육만 원 가는 아이, 사이즈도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 육만 원 가는 아이고요. 돌스테니아입니다. 돌스테니아. 이 아이는 지금 꽃도 이렇게 지금 맺혀서 이렇게 꽃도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돌스테니아 사이즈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이렇게 오래 묵은둥입니다. 목대 보세요. 가지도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구근도 밑으로는 굉장히 좋은데요. 높이 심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는 데려다가 좀 멋진 분에 앉혀두면 멋있는 작품이 될 듯 싶어요. 자, 요런 아이는 오, 요 아이는 오만 원 갈 거고요. 요 아이는 육만 원 갑니다. 요 아이는 오만 원 갈 거고요. 요 아이는 육만 원. 사이즈가 요 아이가 훨씬 더 큽니다. 자, 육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두 개가 있습니다. 육만 원짜리를 먼저 올라갑니다. 그리고 라, 라메, 라메라라는 아이인데요. 이름도 생소합니다. 저는 이 아이 처음 데리고 왔어요. 라메라. 자, 이 아이 꽃이 이렇게 지금 펴 있어요. 구근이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깨끗하고 구근이 멋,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지금 이 아이 구근이 많이 묻혀 있습니다. 이렇게 속 안에 조금 올려 심으면 또 보기도 좋을 것 같고요. 꽃이 지금 펴 있는데 잎이 많이 나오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꽃부터 폈습니다. 이 아이는 칠만 원 가는 아이예요. 라메나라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자, 몸매도 참 특이하게 생겼네요. 자, 제가 꽃이 펴서 예뻐서 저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자, 이 아이 칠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조금 가격이 이쁜 아주 멋스러운 아이를 제가 또 데려왔습니다. 멀티피텀 야생이에요. 자, 이렇게 아주 멋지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있는 아이. 사이즈가 아주 조금 나가요. 지금 이렇게 십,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사이즈가 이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 사십만 원 갑니다. 사십만 원. 자, 멋있죠? 사십만 원 나가는 아이 제가 삼만 원 할인해서 이십칠만 원까지, 아, 삼십칠만 원까지 가보겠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제가 이거 훅 반했어요. 요 아이한테. 자, 요 아이 삼십칠만 원까지 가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어, 지금 삼만 원 제가 할인한 가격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서부터는 또 선인장, 선인장으로, 그래도 제가 저는 뭐니 뭐니 해도 그 선인장이 좋아요. <laughs> 자, 선인장 가보겠습니다. 요 아이도 세일합니다. 오늘 특별히 두 아이에 한해서만 갑니다. 자, 쌍두짜리예요. 요 아이 원래 어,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실생 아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자, 요 아이 팔만 원 가겠습니다. 외도 하나에도 팔만 원이에요. 외도 하나에도 팔만 원인데 사이즈 굉장히 좋은, 지금 사이즈가 요 사이즈가 지금 십, 십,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거든요. 자, 두 아이 다 십삼 센티미터 나가는 아이들인데 팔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지금 두 아이 한해서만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질극환이었고요. 자, 멋있죠? 이 아이는 그냥 자체가 항상 꽃이라고 제가 설명할 때마다 말씀드리죠. 직접 보시면 다들 아, 요 아이는 어떻게 이렇게 예쁘냐고들 하십니다. 자, 요 아이들 이렇게 팔만 원씩 두 아이. 어, 그동안 뭐 질극환 하시고 싶으셨던 분들이 있으시면 요번 기회에 하시면 아주 좋을 듯 싶어요. 자, 그리고 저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와, 제가 저쪽에서 일을 하다 말고 이 아이를 보고 쫓아왔어요. 너무 예쁘죠? 난봉옥, 돌기 난봉옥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이렇게 탐스럽게. 와, 정말 대단하죠? 꽃이 다섯 송이가 폈어요. 이렇게 너무 예뻐서 아, 저게 무슨 꽃이지 하고 보니까 난봉옥, 돌기 난봉옥 꽃이에요. 이렇게 탐스럽게 예쁘게 폈네요. 자, 보세요. 지금 저쪽에 저 아이도 꽃이 저렇게 예쁘게 폈는데 제가 거리가 너무 멀어요. 말이야, 에스피. 아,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좀 이따 다시 또 예쁜 아이들 다시 더 사진 담아 볼게요.
자태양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아, 너무 이쁘네요. 자태양 꽃입니다. 자태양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키 사이즈가. 그리고 이렇게 몸통이 이렇게 큰 아이, 이렇게 큰 아이. 지금 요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지금 꽃대 이렇게 하나 아직도 남아 있고요. 요 아이, 와, 요 아이는 사만 원 가는 아이예요. 사만 원 가는 자태양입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지금 꽃들이 여기저기 많이 펴 있는데요. 너무 이쁩니다, 오늘. 자, 또 이렇게 저쪽으로 돌아가서 볼게요.
보면은
어, 오늘도 아, 꽃들이 이렇게 많이 펴 있어요. 이 아이는 파터핑크 꽃이 이렇게 지금 활짝 폈습니다. 삼만 원 가는 아이 파터핑크입니다. 자, 파터핑크 꽃이 이렇게 펴 있고요. 그리고 어, 대품 삼만 원짜리가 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대
대품이에요. 자, 이렇게 펴 있고요. 이 아이는 자, 이렇게 노란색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세트로 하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노란색하고 핑크하고 발기아넘 세트로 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너무 꽃이 예뻐요.
콜라에 이렇게
꽃이 또 이렇게 삼만 원 가는 아이 실생 꽃이 예쁘게 폈네요. 니콜라에입니다. 니콜라에 꽃이 예쁘게 펴 있고요. 삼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꽃이 또 예쁘게 펴 있네요. 좀 보고 지나갑니다. 국민이 꽃입니다. 아레나체 꽃들입니다. 와, 너무 이쁘네요. 자, 아레나체 꽃들. 이 아이들 아레나체 만 오천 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자, 아레나체 꽃들 만 오천 원씩 또 피었어요.
갈 거고요.
백조. 백조 꽃이 조, 요 아이 오만 오천 원 가는 아이예요. 묵은둥입니다. 자, 이렇게 폈고요.
요 아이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 아이는 너무 오래도록 저희 집에서 오래 묵었어요. 요 아이는 굉장히 짱짱한 아이인데요. 오래 묵어서 지금 요런 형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보시면 다, 어, 다른 분들은 아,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있냐고 무슨, 어, 그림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또 아, 몸매가 왜 이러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나이를 먹어서 이러는 거예요. 다른 게 있어서 아니고요. 나이를 먹어서 나이의 흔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귀감난봉옥 금입니다. 자, 요 아이를 제가 아주 착한 가격으로, 어, 모시려고 하는데요. 자, 요렇게 멋있는 아이, 예, 주인을 찾습니다. 자, 사이즈는 겁나게 큽니다. 자, 사이즈는 약 지금 십오 센티미터, 옆으로 십오 센티미터예요. 옆으로. 키가 키가 십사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자로 이렇게 해보시면은 아마 얼만큼 크다는 것을, 어, 짐작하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큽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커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 제가 그냥 분까지, 분까지 해서, 어, 십만 원에 갑니다. 십만 원. 십만 원에 이거 득템하시는 거예요. 식구 줄이려고 제가 이거 이렇게 판매합니다. 십만 원이면 얼른 모셔가야 됩니다. 정말. 자, 오늘만 있는 기회에 이 아이 십만 원, 자, 드릴 거고요. 그리고 자, 기선옥 금입니다. 이 아이는 자구가 몇 개인지는 세어보질 못했어요. 제가. 금이에요. 금입니다. 자, 이쪽으로 꽃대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자, 어제 살짝 저면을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어, 예. 세월의 흔적인지 상처는 아닌데요. 아무튼간, 어, 약간, 자, 요 아이. 요 아이, 지금 이것도 금이고요. 요 꼭대기에 있는 아이들이 다 금이에요. 노릿노릿하죠? 자, 자, 요게 정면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볼까요? 밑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분서부터는. 그리고 식물 사이즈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몸통. 작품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분에 들어온 지요. 이 집에 이사 온 지 일 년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사십오만 원 갑니다. 사십오만 원. 분까지 그냥 드립니다. 사십오만 원. 자, 사십오만 원. 원래 제가 이 아이 가져올 때 육십이었습니다. 좀 서운하지만 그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 아이 사십오만 원에 갑니다. 자, 너무 깨끗하고 좋은 아이예요. 자, 요 아이 사십오만 원 갈 겁니다. 분값만 해도 십만 원 가까이 가는 아이예요. 자, 그리고 꽃몽우리가 이렇게 커요.
땅이 꽃몽
꽃몽우리 이렇게 커서 요 아이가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짜리 얼른 가셔서 가져다 꽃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쁠 것 같은데. 자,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갑니다. 백단 빨강색 꽃 같아요. 자, 그리고요, 삼각 뿔난봉 이렇게 생겼어요.
어.
삼각 뿔랑봉 참 묘하게 생겼네요. 아주. 자, 요 아이 육만 원 가는 아이예요. 육만 원 갑니다. 삼각 뿔난봉옥. 자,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들 가져가세요. 얼른 데려왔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자, 요렇게. 그리고 알스토니 백화, 알스토니 백화 요 아이 십만 원입니다. 야무져요. 아주 똘망똘망합니다. 십만 원짜리 알스토니아 십만 원인데요. 지금 꽃 필 준비가 다 돼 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 자, 요렇게 십만 원 가는 아이 알스토니아 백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칠석정, 칠석정입니다. 만 오천 원 가는 아이. 칠석정 만 오천 원 갑니다. 자, 사이즈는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백조입니다. 끝내주기 이쁘죠. 백조. 하, 지금 작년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저희 집에 작년에 왔습니다. 이 아이가 작년에 왔는데 어, 지금 저면관수 엊그제 했어요. 저면관수 했더니 꽃대가 아우 또 이렇게. 근데 이 아이를 왜 죽이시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잘 자라는데 저희 집에 지금 꽃 세 번째 두 번째 막 피거든요. 아, 근데 조금 조건이 안 좋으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집에서 조건이 안 맞으면은, 어, 보낼 수도 있는데, 저 하여튼간 하우스에서는 이렇게 잘 자라줍니다. 감사하게도요. 이렇게 건강하고 이 아이 딱딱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 말랑말랑해요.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칠만 오천 원 가는 아이 대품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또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분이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분이고요. 이너미스 백화입니다. 이너미스 백화 작은 거 많이 찾으셨죠? 자, 이 아이 백화로 피는 아이 이너미스 목대 이렇게 좋아요. 자, 짱짱하니 아주 노지에 있어서 야무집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백화 이너미스 육만 원 가는 아이 육만 원 갑니다. 자, 이렇게 짱짱해요. 굉장히 짱짱합니다. 목대 아주 좋고요. 자, 이렇게 지금 사이즈가 아, 십, 십육 센티미터 분에 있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아이고요. 자, 그리고 어, 서창옥 금 하나 소개 또 해드리겠습니다. 금 상태 아주 좋죠. 서창옥 금입니다. 자, 이 아이 어, 오늘, 어, 이 아이는 십사만 원짜리인데 십삼만 원에 하나 가겠습니다. 자, 서창옥 금, 금 상태 참 좋네요. 아주. 자, 꽃대도 올리고 있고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금 상태 아주 좋아요. 또 분 갈아주시면은 잘 큽니다. 금방 커요. 그리고 어, 오월환이라는 아이 꽃이 폈어요. 오월환입니다. 이렇게 꽃이 폈네요. 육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자, 육만 원.
오월한 아주 야무지게 생겼죠? 자, 짱짱합니다. 자, 육만 원 갈 거고요.
이뻐요. 굉장히
굉장히 이쁩니다. 자, 자세히 보시고요. 자, 해신금 꽃대가 지금 이렇게 예쁘게 잘 올라와 있고요. 자, 이렇게 이쁩니다. 특이하죠? 육만 원 가는 아이예요. 자, 지금 이 아이는 사이즈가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 정도 해요. 사이즈 적지 않아요. 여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 이쁘죠? 자, 이 아이 육만 원 갈 거고요. 이 아이는 젠트리라는 아이인데 특이해요. 젠트리 팔천 원 간답니다. 젠트리 꽃이 분홍색으로 핀데 참 이쁘더라고요. 꽃 피는 아이 보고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 팔천 원 가겠습니다.
복두각 저거 삼만 오천 원
젠트리 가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삼 두인 것 같아요. 삼 두. 자, 저 아이 좀 멀찌감치 있어서 제가 이렇게 사진 보여드리는데요. 꽃대는 지금 계속 올리고 있네요. 저 아이 말고도 꽃대가 또 있습니다. 아이 삼만 오천 원. 복두가 빨강색이에요. 빨강도 아주 예쁜 빨강입니다. 저 아이는. 자, 그리고 저기 저 아이 로비비아인데 저렇게 또 핑크색이 아주 예쁜 핑크색으로 지금 꽃대 저렇게 올리고 있죠. 자, 저 아이도 삼만 원 가는 아이예요. 삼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아, 너무 멀어서 힘들어요. 꽃들 보세요. 자, 이렇게 아직도 꽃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빨강색이에요. 겹, 겹 핑크. 요 두 아이 이렇게 세트로, 세트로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세트로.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두 아이, 두 아이 겹, 겹이에요. 요 아이는 유난히 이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백화까지 하면은 오만 원이에요. 백화가 비싸요. 그래서 요렇게 삼 종 하게 되면 오만 원이 됩니다. 요렇게 삼 종 하면 오만 원이 됩니다. 요렇게 삼 종 하면 오만 원 갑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아, 오늘 너무 더워서요. 제가 지금 사진 찍기가 힘들어요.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렸죠? 네. 좋은 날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고 내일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